안녕하세요. JM WORKOUT 여러분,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 어느덧 이제 해가 졌습니다. 저녁 시간, 이제 오후 9시가 좀 넘은 시간, 이제 좀 깊은 밤을 향해서 이제 가고 있는데요. 저는 지금 현재 이제 레슨을 마치고 다음 타임 이제 회원님을 좀 기다리다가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갑자기 이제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가 이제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이제 헬스클럽이나 PT샵에 가서 몸 만들기를 위해서 트레이너들을 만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참 정말 이상한 트레이너들 많죠. 자, 그리고 이상한 관장들, 이상한 대표들도 많습니다. 자, 그러면 왜 하필 이 운동 분야는 정말 이상한 트레이너, 이상한 관장 대표들이 많은 걸까요? 거의 한 20, 30년 전만 해도, 자, 이제 의료 쪽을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요. 정식 이제 의료 어떤 자격증, 진료를 할 수 있는 어떤 의사 자격증이 없이 이제 병원을 이제 오픈을 해서 사이비, 돌팔이, 그런 어떤 의료 행위를 하던 그런 곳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야매죠. 그런데 어떤 그런 법규라든지 어떤 그런 규제가 강화가 되면서 정식 어떤 의료 행위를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자격증이나 이런 그런 부분들이 없는 분들은 이제 의료 행위를 할 수 없는, 그만큼 어떤 하나의 분야에서 규제들이 만들어져서 그곳을 찾는 환자분들이 안전하게 이제 진료를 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시대가 된 거죠. 자, 그런데 운동 분야는 거의 뭐 한 30, 40년이 지나도 자, 그대로입니다. 뭐 아무나 다 오픈을 해서 다른 사람 자격증을 가지고 사업자를 내서 뭐 오픈을 해서 이제 운영을 한다든지, 또 너무 이제 개체수가 많아지다 보니까 아무나 뽑아가지고 트레이너 시키고, 또 자격증도 없이 뭐 우리 영양학, 생리학, 뭐 겉핥기 좋다 그거예요. 조금이라도 공부를 해봤어야 되는데 그런 공부도 하지 않은 사람들을 뽑아다가 PT를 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많은 분들이, 소비자분들이 헬스클럽이나 이제 PT 스튜디오에 갔을 때 만나게 되는 트레이너가 전문가일 확률은 매우 낮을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런 것을 지켜보면서 야, 이 운동 분야도 좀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운동 분야가 쉽게 바뀔 수가 있느냐? 또 그것도 또 쉽지가 않다는 얘기죠. 지금도 뭐 벌써 보면은 거의 한 20년에서 30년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 뭐가 바뀌느냐? 바뀌지 않습니다. 망해서 없어지면 또 생기고 망해서 없어지면 또 생겨요. 비전문가들 계속 들어옵니다. 비전문가들 정착 못해서 이 운동 분야 떠나잖아요. 그래도 비전문가들이 또 들어옵니다. 그래서 계속 제자리 걸음이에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조금이나마 어떤 제대로 된 기준을 갖고 운동업체와 좀 트레이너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제대로 된 기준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JM WORKOUT 유튜브 채널이 존재하는 거고, 또 채널의 차별성을 이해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도 지속적으로 또 유튜브 촬영을 할 수 있는 거겠죠. 지금 이제 회원님을 기다리면서 좀 여러분께 몇 가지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됐어요. 자, 그리고 저기 이제 저희 회원님이 오십니다. 자, 저는 이제 레슨하러 내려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무한테나 지도받으시면 안 되고 아무 곳에나 가시면 안 됩니다. 자, 여러분을 위한 정말 제대로 된 전문가 그리고 제대로 된 업체에서 지도를 받아서 목표를 이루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레슨하러 내려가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와우!
You can watch me glow. You can watch me glow.